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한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거짓 교사들에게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기 위해서 고린도 후서에서 참 많은 지면을 할애해서 변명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바울의 대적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겠습니까? 야, 참 말 많네. 어? 저렇게 구구절절 변명하는 것을 보니까 야, 뭔가 있긴 있네. 그런 생각을 안 가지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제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쭉 이제 변호를 했는데 그 사도권 변호의 마무리를 하면서 19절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라고 말하죠. 예, 바울의 사도권 변호를 바울의 대적들은 또 그렇게 역공했던 거예요. 저 봐, 말 많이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캥기는 게 있지. 그런 식으로 비난을 위한 비난을 했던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19절에 보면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 내가 진짜 진짜 솔직하게 말하는데 그 뜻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말한다. 이 거짓 없이 말한다는 거예요. 내 목숨을 걸고 말하는데 이거 참말이야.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들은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했던 말들이다. 그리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뭐 내가 나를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뭐 오해할까, 뭐 나쁜 놈이다라고 하고 사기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 앞에서 뭐 버림받은 사람이라서 벌받아서 저주받아서 뭐 아프다 뭐 이런 온갖 그 모함들을 다 들으면서 다 일일이 다 변호해 주었는데, 그 내 자신을 위해서 변호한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왜요? 교회가 우리 주님의 몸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내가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그렇게 변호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오늘 본문 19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그렇게 호칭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주님의 몸으로 여기니까 그렇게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비난해도 그렇게 아픈 말들을 쏟아내도 그들을 향해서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기독교 작가 중에 필립 얀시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쓴 책이 정말 좋은 책들이 많은데, 근데 이제 이분이 쓴 책 중에 자기의 이제 자서전입니다. 뭔가 하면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는 책 제목이 그래요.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 필립 얀시가 이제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들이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어릴 때부터 부모님 손에 의해서 교회 다니다 보니까 교회의 이런저런 모습들을 다 보게 되는 거죠. 어릴 때, 사춘기 때, 더 나아가서 청년 때, 그때에 자기가 교회에 있으면서 교회 안에 어떤 마음에 들지 않는 모습들, 부족한 모습들, 뭐 싸우고 찢고 뽑고 뭐 그런 모습들도 있었겠죠. 그 교회도. 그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필립 얀시가 이제 상처를 받아요. 그래서 이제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교회를 떠나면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더 행복할 줄 알았는데 아닌 거예요. 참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끝까지 지키십니다. 그 이제 청년 시기에 교회를 떠났다가 다시 이제 교회로 돌아와서 회개하고 교회 안에서 다시 이제 그의 신앙이 자라면서 자신의 지난 어떤 삶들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이제 이야기하죠. 책 제목에서 벌써 이 필립 얀시의 교회 사랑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교회는 나의 고민이고, 즉 나의 아픔이고, 동시에 뭐다? 나의 사랑이다. 책 제목이 그냥 뭐 다 모든 것을 얘기해 줘요. 여러분, 지상의 교회는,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 불완전합니다. 불완전해요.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불완전하죠. 지상의 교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게 고민거리죠. 불완전하기 때문에, 지상의 교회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게 내게 아픔입니다. 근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가 내게 고민거리고 이 교회가 내게 아픔을 주지만 그래도 교회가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나의 고민, 나의 아픔이고 동시에 나의 사랑이에요. 완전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완전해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사랑 아닙니까? 조건 걸고 사랑하면 그게 무슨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바울의 고린도 교회 사랑이 그와 같은 거라는 거예요. 뒤이어서 바울은 자신이 이제 고린도 교회를 이제 세 번째로 방문하려고 하니까 내 마음에 생기는 두려움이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제 20절, 21절에 보면 두려워한다라는 말을 네 번 이렇게 반복해서 얘기를 해요. 여기서 이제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뭐 어떤 무서운 그런 공포심의 감정이 아니라 우리로 치면 우려한다, 우려한다, 그치? 그 뜻입니다. 예, 고린도 교회 방문을 앞두고 바울은 도대체 무엇을 우려하고 있을까? 더 중요한 건 왜 우려할까겠죠. 무엇을 우려하고 있나? 20절에 보시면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라고 합니다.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 이제 방문할 때에 그 고린도 교회가 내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까, 또 반대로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의 기대치에 어긋나지 않을까, 그렇게 우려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마음은 어떤 마음에서 생기는지 아십니까? 저 사람과 내가 서로 좋아하는 감정이 있을 때 연인 사이에서 생기는 마음이 이런 마음이에요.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저 사람이 나보고 실망하면 어떡하지? 뭐 이런 마음들 있잖아요. 그 사람에 대해서 악감정이 있으면 그런 마음 안 가지겠죠. 그렇죠? 또 20절 후반부에도 보시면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여기서 지금 언급되는 이런 많은 문제들은 고린도 전서에서부터 바울이 지적했던 고린도 교회의 그 문제들, 잘못들이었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전서를 썼고 또 후서를 다시 썼지만 이제 후서를 마무리하면서 이걸 편지를 보냈는데, 보내고 나서 이제 바울이 방문할 건데, 그런데도 여전히 고린도 교회가 이런 잘못된 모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을까 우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21절에도 보시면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이 고린도 교회를 바울이 방문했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낮추실까 두려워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이제 이중적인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내가 너희를 이렇게 이렇게 많이 책망했는데, 바울 자신도 내가 책망하지만 나 자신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모습, 죄인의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낮추실까 우려하고, 그죠? 교만한 사람 하나님 낮추시기 때문에 내 교만에서 나온 책망이 아닐까, 그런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바울 참 솔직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저렇게까지 비방하는 사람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솔직하게 자기의 속마음을 털어놓을까? 그것도 또한 바울의 교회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21절 후반부에도 보시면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있지 않다면 그들 회개를 하지 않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슬피 울게 될까 우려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죠. 죄인을 보면서 탄식하는 마음, 그게 보통 참 그런 마음이 아니거든요. 그냥 단순히 있죠. 아이고, 혀를 끌끌거리며 차는 어떤 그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막 그 심각한 죄인의 모습, 그것도 나를 괴롭히는, 나를 죽이려 드는 그런 악인들 때문에 내가 막 탄식하는 거예요. 이게 보통 마음이 아니거든요. 이게 막 얼마나 자기의 이 어떤 모든 정서적인 영적인 에너지를 갉아먹는 그런 탄식인지 모릅니다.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는 그런 탄식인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회개하지 않는, 돌이키지 않는 그들을 보면서 슬피 울게 될까 그렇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우려했던, 두려워했던 이 네 가지는 서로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까 하는 우려, 또 잘못된 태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 혹은 내가 잘못한 건 아닐까라는 그런 우려, 회개하지 않는 완악함을 보고 탄식하게 되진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였죠. 그렇다면 더 중요한 건 이거죠. 바울은 왜 이런 우려를 하고 있을까 지금? 여러분, 바울의 이런 네 가지 우려들은 상대방을, 즉 고린도 교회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내 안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거기에 사랑에서 이렇게 우러나오는 그런 우려들이죠. 바울은 자신의 진심을 알아주지 않는 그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에게 그런 불신과 오해를 받으면서도 그 고린도 교회 때문에 우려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더 많이 아파할 수밖에 없다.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더 많이 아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더 많이 사랑하면서 더 많이 아파해 본 사람이 분명히 만든 말이겠죠. 그죠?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말일 겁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모습이 그랬고요. 오늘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주님의 모습이, 이 땅의 교회를 바라보고 있는 주님의 모습이 그와 같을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우려스러운 사랑을 받는 존재들입니다. 그런 주님을 닮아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의 이 심정을 닮아서 아파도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다짐하고 또 그렇게 실행해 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